이 시간에 은혜 받은 말씀 고린도전서 6장 14절에서 20절까지 우리 다 찾으신 줄 믿고 같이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하나님이 주를 다시 살리셨고
또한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리라. 너희 몸이 그리스도의 지체인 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그리스도의 지체를 가지고 창기의 지체를 만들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창녀와 합한 자는 그와 한 몸인 줄 알지 못하느냐? 일렀으되 둘이 한 육체가 되게 하셨나니 주와 합하는 자는 한 영이니라. 음행을 피하라. 사람이 범하는 죄마다 몸 밖에 있거니와 음행하는 자는 자기 몸을 죄에 범하느니라. 너희 몸은 너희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바 너희 가운데 계신 성전인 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 자신의 것이 아니니라. 값으로 사신 것이 되었으니 그런즉 너희 몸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아멘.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멘.
고린도 교회에다가 사도 바울님께서 서신서를 보낸 거죠. 편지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 된 것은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그분이 다스려 가는 거예요. 근데 다스림 받아야 되는데 우리는 내 자신이 뭡니까? 자존심, 또 주존심만 있으면 되는데 우리 자존심을 굉장히 내세웁니다. 그거 죽이기까지 참 힘듭니다. 내 자신이 죽는 것이. 내 자신을 죽여야 되는데 우리가 예수님이 뭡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체십니다. 그 육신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왜? 하나님하고 같이 계시잖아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하나님한테 복종하시잖아. 어떻게 하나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육신 입고 오셨기 때문에 사단 마귀는 뭐야? 자꾸 건드리잖아요. 유대인이나 바리새인이나 뭐 미쳤다 하고 조금 뭐 안식일날 뭐 하면 범하면은 또 안식일날 이 범했다 하면서 사사건건 예수님한테 뭐 합니까? 어떻게 하든 그를 넘어뜨리려고, 어떻게 하든 그를 하려고. 그게 우리는 오직 하겠냐고요. 우리는 사사건건 시비 걸죠. 그러나 내가 죽으면 어떻습니까? 아, 그럴 수 있겠다. 안 믿는 자들은 독을 품고 있기 때문에 뭡니까? 입에서 나오는 말이 좋은 말이 아닙니다. 아, 예수 믿더니 말이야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서는 우리가 그것을 사랑으로 덮어야 되고 사랑으로 일을 해야 됩니다. 왜? 하나님이 사랑이시기 때문에. 사랑은 허다한 자를 덮는다 하는데 우리는 덮지 못합니다. 누가 잘못하면 어떻습니까? 우리가 일제시대 때 우리한테 엄하게 했다고, 우리 일본 사람들이 우리한테 무섭게 했다고 막 재산 다 뺏고 막 우리 일본 사람들 여자들 데려다가 또 막 그 군인들 성누리기를 삼고 했다고 우리는 얼마나 지금까지 이를 가고 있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모두 당신을 저주를 하던 십자가 못 박은 자까지 다 용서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 바울이 그 뒤죠. 복음을 위해서 본받으라. 복음이 뭡니까? 우리가 십자가를 위해서는 내가 희생의 대가가 있어야 됩니다. 희생의 대가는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려고 하면 어떻습니까? 내 안에 성전이 돼야 되겠죠. 성전이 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인이 있단 말이에요. 내가 주인이 아니고 주인이 누굽니까? 성령님이시단 말이에요. 그 성령님이 이끌어준 대로 그분이 다스려준 대로 살아야 되는데 내 자존심이 칵 더져 박혀가지고 오래 묵었던 그 누룩이 드득드득 붙어가지고 내가 믿는 건 내가 오라. 그러나 우리는 나를 다 까부셔야 됩니다. 나락하는 존재가 없어야 됩니다. 거기에 누가 있어야 돼요? 성령께서 자리를 해 주셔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성령께서 자리를 해 주셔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내가 어떻게 돼요? 내가 없어져야 되겠죠. 그런데 우리는 자꾸 쟁기를 보고 뒤돌아보면서 아이고 옛날에 안 믿었을 때 그때 그냥 막 세상에서 돈 벌어서 살걸. 우리는 자꾸 좀 어려우면은 뭔 생각합니까? 옛날에 과거 눌려 있었던 얘기를 자꾸 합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습니다. 어떨 때는 힘들 때는 아이고 내가 차라리 예수 안 믿고 돈이나 벌어 살았으면 좋겠다. 그러나 인생은 내 뜻대로 가는 게 아닙니다. 내 방향대로 갈 것 같으면은 다들 자살할 필요도 없죠. 다 자살죠. 근데 지금은요 어둠 세력들이 다 장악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어떤 영적인 눈이 떠져야 됩니다.
아멘.
그래서 그 사람의 사단 마귀가 들어있으면 그것을 우리가 영으로 그것을 쫓아내줘야 됩니다. 쫓아내주고 거기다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말씀을 심겨줘야 됩니다. 심겨져서 어떻습니까? 옥토밭을 만들려면은 물 주고 심는 건 아무것도 아니겠지만 잘하게 누가 할까? 하나님이 하십니다.
아멘.
이게 하나님이 다스려갈 때 우리는 어떻게 나는 죽고 세상과 나는 죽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나타나겠죠. 우리는 내 안에 무엇이 들어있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시 그분께 내 안에 들어와서 주인이 되어 주셨냐. 그러면 그분이 어떻습니까? 우리는 행함으로 나가야 되는데 행하지 않습니다. 왜? 말씀은 말씀이고 역사 드라마잖아요. 역사를 일으켜 주신 하나님의 역사 드라마란 말이에요. 그러면 역사 드라마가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역사를 이루어주시고 또 다 말씀으로 역사를 이루어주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하나님을 찾고 또 하나님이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 내 안에 들어오시면 어떻습니까? 무엇인지 믿고 구하라. 받은 줄 믿어라. 받은 줄 믿으라 하는데 못 믿습니다. 언제 이루어지실지도 모르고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캄캄하고, 그러나 욥기는 뭐랍니까? 연단에서 정금같이 나오리라.
그게 사도 베드로한테 다윗이 어떻습니까? 기름 부음 받고 나서 온실 속에 하초가 돼갖고 가만 앉아놓았습니까? 아니잖아요. 얼마나 그 하나님 앞에 훈련을 받았잖아요. 근데 어떻습니까? 전쟁 나갈 때 뭐합니까? 우리가 여기서 사도 다윗이 전쟁 나갈 때 뭡니까? 우리 십자가 군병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 돌을 다 우리가 터득해 나가면은 십자가를 잘 우리가 지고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나 같은 죄인 불러주시고 나 같은 죄인을 쓰시고자 하시는 분은, 그러면 내 안에 뭐가 들어있냐 중요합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에 들어있고 예수님 길이 되시고 진리가 되시고 생명이 되신 분은 뭡니까? 가는 곳곳마다 뭐합니까? 화평을 이루겠죠. 전쟁 일어나는 것도 아니고. 그럼 가는 곳마다 나쁜 말 하더라도 아이고 믿음을 갖고 소망을 갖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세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당신을 사랑합니다. 근데 사랑한다 하는데 우리는 본이 된 삶을 살지 못하고 내가 근심하고 내가 염려하고 아이고 지금 너무 힘들어 죽겠다고 지금 뭐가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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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다 하면은 그럼 누가 믿겠냐고요. 그러나 소망을 갖고 믿음을 갖고, 그래 지금은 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잠잠히 기다려 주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사랑을 바뀌지 않은 이상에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통해서 일을 할 수가 없죠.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없잖아요. 내 안에 들어있는 게 세상 거로 꽉 찼는가, 아니면 내 부족하고 무능한 그것을 드러내는가, 아니면은 정말로 하나님께서 지혜가 부족 꾸짖지 않으신 그 하나님 지혜를 받아서 하나님에 대해서 잘 선포를 하는가. 다윗을 생각하면은 참 가슴이 뭉클하고 아픕니다. 왜? 그분은 얼마나 그렇게 우리가 시편 기자 알겠지만 하나님에 대해서 얼마나 그렇게 깊고 깊은 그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그 말씀을 얼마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씀을 잘 요약해 놨잖아요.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다. 그런 포장 초장이 되심 쉰 많은 물가로 인도하시도다 하시면서 얼마나 그 우리에 대해서 그렇게 위로해 주시면서 말씀으로 사람들이 얼마나 지금 시편 기자는 얼마나 그 강건의 70여 80여 죽고 나면 슬픔과 수고밖에 없다. 왜? 우리는 땅에서 그냥 죽으라 죽으라 살지만 그러나 하늘나라 가야 우리는 뭐 소망이 있든지 믿음이 있든지 사랑이 있든지 그러겠죠. 그러나 우리는 그 마태복음에 나와 있듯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이거 다 이방인 구한 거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 나가면은 하나님께서 살아도 주를 살고 주를 위해서 죽는다 한다 하면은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정말로 생명을 내놨는가? 복음을 위해서 우리는 사도 바울같이 그렇게 매를 맞고 그렇게 했지만 그러나 복수해달라 소리 한 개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일을 했지만 그러나 나의 나 된 것은 자기를 높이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랑은 약한 걸 자랑하고 하나님께는 어떻게 해서 높여드리는 것이 뭡니까? 자기가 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다 하나님한테 영광을 올려드리고, 그리고 오늘날 많은 사람이 예수 믿는 게 아첨 들어가지고 되는 게 아니에요. 설득력 있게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을 지식을 자랑하라 하듯이 우리는 진리를 자유케 한다 하는데 진리를 자유케 하는 게 뭡니까? 우리 죄로부터 먼저 자유를 얻고 또 하나님 앞에 우리는 복종해야 되는데 그분이 다스려 갈 수 있도록 나를 내드려야 되는데 내드리지 못해요. 내 것이다. 내 거야. 자식도 내 거, 돈도 내 거, 모든 건물도 내 것, 내가 돈을 샀으면 내 것입니다. 그러나 죽을 때 그거 가지고 갑니까? 못 갑니다. 빈손으로 들고 가야지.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몸으로 우리는 값으로 사신 것입니다. 뭐야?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우리도 못 박혔습니다. 그러면 다시 산 것은 뭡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성전이 되어주시고 나는 죽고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간다면은 주님께서 뭡니까? 우리를 들어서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땅에 살면서 우리가 누구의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까? 남편한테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까? 자식한테 기쁨이 되기를 원합니까? 사람한테 잘 보이려고 하기 쉬워요. 그러나 우리는 오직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과 화목하고 특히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일을 우리가 찾아서 정말 하나님 무엇을 기뻐해 드릴까? 먼저는 너희가 그의 나라 의를 구하라. 그의 나라 의가 뭡니까? 하늘에서 이루어진 같이 모든 일들이 땅에서도 이루어진다. 내가 땅이잖아요. 그 땅에서 이루어달라고. 그리고 또 뭐합니까? 모든 사람 용서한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해달라고. 우리는 자꾸 부정적인 얘기를 듣고 듣고 그것을 바라보고 그걸 생각하면은 내 마음 가운데 부정적인 생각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서 우리는 다 용서해라. 근데 우리는 용서가 안 됩니다. 내가 갚아야 되고 내가 복수해야 되고 내가 다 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맡기고 나는 하나님 일 열심히 하면은 하나님 일이 뭡니까? 내가 내 안에 먼저 그의 나라 의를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루어지면 어떻습니까? 그분이 독단적으로 나를 쳐서 주께 복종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이 성령을 시작했다가 육체를 망치지 말고 성령을 시작했다 끝까지 성령으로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